나는 정수장학재단을 그거 정수재단을 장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 돌려주는 것이 우리 사회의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고 역사를 바로잡는 것이라고 아, 그렇게 생각하고, 대통령이 되고 그걸 어떻게 돌려줄 방법을 백방으로 모색해 봤는데 합법적인 방법이 없더라고요. 군사정권 시절엔 그 남재산을 강탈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장물을 되돌려줄 힘도 없는 권력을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정부지요. 그래서 세상이 바뀌는 과정에서 과거사 정리가 안 된 채로 권력만 민주화되고 힘이 빠져버리니까 어, 기득권 가진 사람들, 특히 부당하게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한테 참 좋은 세상이 돼버렸죠. 그런 것이 참 그 뭐 억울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과거사 정리가 안 된 채로 권력만 민주화되고 힘이 빠져버리니까 어, 기득권 가진 사람들, 특히 부당하게 기득권, 나는 정수장학재단을 그거 정수재단을 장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 돌려주는 것이 우리 사회 정, 지금은 장물을 되돌려줄 힘도 없는 권력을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정부지요. 그래서 세상이 바뀌는 과정에서 모색해 봤는데 합법적인 방법이 없더라고요. 군사정권 시절엔 그 남재산을 강탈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를 실현하는 것이고 역사를 바로잡는 것이라고 아, 그렇게 생각하고, 대통령이 되고 그걸 어떻게 돌려줄 방법을 백방으로.